지난 주말에 분위기 좋고 커피도 맛있다는 카페에 갔어요. 와, 여기 정말 좋다. 사람도 엄청 많어. 여기 커피향 진짜 좋다. 오빠, 오빠, 오빠는 뭐 마실 거야? 글쎄, 뭐 마시면 좋을까? 어디 보자. 오늘은 왠지 달달한 게 땡기는데? 난 카페 모카. 아, 그리고 스콘도 하나 먹을까? 네네, 잠시만요. 드립으로 예카체프랑 하우스 블렌딩 주세요. 엥, 내 카페 모카는 왜 안 시켜? 아니, 여긴 드립커피가 유명하다고. 왜 카페 모카를 시키는 거야? 그럴 거면 처음부터 물어보질 말던가. 또 자기 마음대로 시켰어. 스콘은 꼭 먹어야겠어. 스콘 한 개 주세요. 그래, 그래, 알았어. 근데 여기 드립커피 진짜 진짜 맛있대.